네, 안녕하세요. 전주중고차 바른딜러 박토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파크, 네, 쉐보레 스파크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14년식 등록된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다시피 연보라, 네, 연보라빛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외관에 후방 감지기 탑재되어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양호해요. 트레이드가 한 70에서 80 정도 트레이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roof rack과 안개등 좀 더 착한 가격으로 타기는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안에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국민의 방송 KBS가 잠시 후 1시를 알려드립니다.
자,
AM 567kHz, FM 96.9MHz, KBS 전주라디오입니다.
사제 내비게이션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HLKF.
스마트 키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옵션 사양이 있는 차량이라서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71,282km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비게이션, 사제 내비게이션, 지니맵을 쓰고 있는 내비게이션을 탑재하여 있고, 자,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리고 자, 네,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커튼 에어백, 자, 사이드 에어백, 운전석에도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 자, auto door lock, 자, 네. 착한 가격으로 보시는 스파크 LT 차량, 네, 무난합니다.